네, 안녕하세요. 코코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바로
익한 분 안녕하세요, 가자입니다. 유후!
가라님 초대할게요.
빨리 초대시켜줘요.
인사요.
쟁그랩은요?
이거 펜 얻으셨네.
네.
좋겠다. 나 펜 있으면 좋겠다.
방금 전에 불을 상자에서 얻었습니다.
오. 아, 그래서 제가 이번에 뭐 무슨 연세 가져왔냐면, 아니 누르지 마세요. 제가 할 게 있습니다. 가자님 잠깐 기다려주세요.
네.
네, 오늘
혹시나 이게 궁금하시면 잘 코코님 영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상자당 이기술이 아니라 5회 동안 모았습니다. 몇 일주일 넘게 모았는데요. 일단 까볼게요. 일단은 동상자부터 하겠습니다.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자, 골드 페니.
뭐 그렇다네요.
자, 두 상자. 자, 보, 오, 보, 개꿀띠. 자, <laughs> 자, 셀리 나왔고요.
가위바위보.
다음 상자. 자, 골드, 포코.
과연 신키가 나올지, 과연 전설이 나올지,
자, 펜 나왔습니다.
과연 전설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페니, 다이너마이크.
좋겠다.
한 번 더. 아, 니타 팸.
니팸,
발리. 아, 여기 제시 발리.
제시,
니타 콜트. 불, 티켓.
<laughs> 티켓.
불 셀리.
티켓이 나보다 적네요. 차라리 지금
리코 엘프, 프리모.
엘프 프림
파이퍼, 팸. 아, 보너스? 아, 티켓.
이벤트 티켓
자, 9개 남았고요. 다음 갈게요. 아, 안 좋았습니다. 안 좋아요. 아유, 너무 안 좋잖아.
불쌍한 것들.
모르게 나와줘야죠.
응.
이런 망할!
보석이 나와야 나오는 거지.
아, 뭐 티켓만 남아.
티켓 좀 더 얻으라고 하는 소리예요.
파이퍼 레이어 할 수 있다. 자, 마지막 상자. 자, 마지막 상자입니다.
아니, 두 장 남았.
아니, 두 개. 네, 두 개 나왔습니다. 아까죠.
두 개네. 응, 안 좋은 거 났나?
자, 보스 나오자. 염, 망할!
티켓 두 개다.
자, 마지막 대형 상자.
자, 대형 상자. 똑,
대형 상자는 나오겠습니다.
똑, 똑, 똑. 내 손으로 갖자.
자, 코인, 햄,
과연, 똥!
이타.
티켓?
채우죠.
띠어디 띠어디디.
아이고, 불쌍해. 아이고, 불쌍해라. 상자 그 많이 뭐.
일주일 동안 먹었는데.
일주일 동안 모은 거면 괜찮아요.
아니, 일주일 동안 먹었는데요.
네.
거의 일주일 반이에요.
전 방금 까다 나왔는데.
네, 와요 가자님과 오늘도 네?
쟁그랩 아니에요! 한 번째 듀오예요!
뭐 할 겁니다. 자, 오늘 어제 상자건 또 상자건도 있긴 있지만 또 다른 게 준비되었습니다.
전 이미 이거 땄습니다. 저 이거 1, 2,
또 다른 게 준비되었습니다. 봐요?
네.
제 트로피가 무엇입니까?
3000.
86입니다.
자, 저희 유튜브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이거입니다.
3.86, 3.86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네.
제가 3100 찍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3100.
그리고 그래서 과장님의 힘을 좀 빌려왔어요.
제 힘이요? 저 1레벨인데. 아, 네.
저기요, 과장님?
네.
햄보다는 다른 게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니, 그러면 제 레벨로, 아니, 제 랭크로 돼가지고.
햄. 여기 근데 높은 랭크가 먼저 설치돼요.
이거 제일 높은 게
제가 보기엔 불보다는요, 대충 할게요. 데일리 어떻습니까? 리코.
리코요.
네, 리코. 그럼 리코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렛츠!
브롤!
예!
인사 소리.
<laughs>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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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자, 바로 가도록 하죠.
저기 방해꾼 옵니다.
아, 하나 먹고.
하나 먹고, 하나 먹고 도망가.
아이, 연망할!
아.
아자님! 가지아님!
어디가로 가자! <laughs> 그냥 팸 쓸게요. 팸은 저 다 써요.
네.
팸은 좀 전에. 저도 드디어 영웅이 생겼네요.
예, 첫 번째 용을 추천합니다.
괜한 트로피만 떨어졌네. 왜 초대한 거야?
저도 몇 개 들었어요.
6개요?
몇 개 들었냐고요?
저 5개요.
네.
뭐야, 이거 그냥 바로 앞에 있는 거 같죠?
저 4개 먹어요. 그치? 4개 먹어요. 4개.
저 위에 거는 욕심 부리지 말아요.
한 개만 먹고 할게요. 여기 어떤 한 분이,
래퍼님. 래펀지, 래펀지, 리펀지.
손님! 야고고.
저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아이고.
아!
마케팅 튀어요. 이건 못 이겨, 이건 못 이겨. 이건 못 이겨. 어우.
뭐야. 파이퍼가.
아, 가져.
뜨!
뭐야, 이 사람 뭐지?
뜨! 뜨! 어!
레온이!
레온이야!
야, 레온 얼만데?
전설 없는 불쌍한 2인. 위인이 아니고 2인.
<laughs> 3인이었잖아.
일단 파이퍼 팀 한 명이 죽은 것 같은데 파이퍼 한 명 더 있었어요.
파이프 한 명 더 있었던 거 아닌가? 아닌가?
한국인 더 있었어. 한 번 더 있었어.
근데 빨리 다른 사람만 찾아야 되는데.
이거 부시 체크.
아주 뒤에까지, 뒤에까지.
여기 보고, 저기 들어가. 여기.
저 터트리 원.
아, 터트리다가 저거 괜한 피만. 제가 말했죠. 저거 도죽여야 돼요! 도죽여야 돼!
와, 이거!
빨리 도망가요!
여기다, 난 죽겠다.
도망가요!
아, 죽겠다. 죽겠다.
도망가!
근데 저 레온이랑 파이퍼가 팀인 것 같아요.
잠깐만! 네. 저거 좀 전에. 잠깐만요.
죽겠다.
잠깐만!
가자님! S, S, A.
ASMR이에요, ASMR.
<laughs> 그거구나. A, S, M.
저기! 레온!
뒤에 갔어. 와, 이걸 이겼어.
쭉! 여기다가 한번 깔아주고. 파이퍼, 파이퍼!
야, 대박.
아, 데뷔! 오케이!
와, 1등! 가자님! 와, 가자님 잘하시네.
예! 아싸, 랭크도 올리고.
역시 가자님.
아, wow! Fantastic, baby.
아, 영상진은 누구야, 스타데미.
스타재민.
건우님. 역시 건우님이네요.
네. 가자인데요.
<laughs>
본명 말해도 되나요? 자, 동그리님의 본명은 동!
아니요. 별명이에요.
네. 김건호는 별명입니다. 자, 본명은 여기 가자예요.
<laughs>
동그리님 본명도 아니, 동그리.
아이, 되나? 네.
동그리님.
죄송합니다.
송동그리거든요, 본명.
<laughs> 이 사람이 진짜.
공개하면 나도 공개한다. 죽을 때 죽고.
<laughs> 죽을. 잠깐.
이번에 AR하고 한번 붙죠.
에이, 엄미야, 너, 아니, 저기, 가자님!
솔로. AR 솔로.
제가 말했잖아요.
네.
오늘 영상 앞에서 말했잖아요.
뭐요? 뭐라고 했나요?
말했잖아, 못 들었어요. 아니, 이거 말고, 3100 찍자고.
3100이요? 트로피 몇인데요, 지금?
에, 아이.
트로피 몇인데요?
뭐요?
46?
네, 89예요.
에이.
저 두 판만 있으면 됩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바로 쟁그렉!
내가 그니까 맞잖아요.
우와!
와, 이거 뭔데? 아, 잠깐, 저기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진짜 어이가 없어. 진짜 어이없네.
뭐, 이런 패키지가 나오냐?
어이없다. 저거 하려면 지금 65,000원 현질을 해야 돼요.
네. <laughs> 그니까요. 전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큰일 났다. 아닙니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과장님.
지게 생겼다. 지게 생겼다.
가자.
지게 생겼다. 와, 저기 리코 있다.
아, 네.
진! 진! 설마 그거 샀나 바로? 와! 어! 어! 저 죽어요! 와! 아우.
저 혼자서는 역부족이에요.
아라라라라. 저기 상자 있어요! 그냥 최대한 도망가세요. 아! 아, 설마 또 다. 연계다. 난 연계 떨어졌다.
이건 당신 때문입니다.
연계 떨어졌는데.
여기요? <laughs> 저는 인천 몇 개 되는지요?
5개.
<laughs> 아니, 4개예요, 4개.
6개. 내가 그때 제시 때문에 5개구나. 아니구나. 리코.
트로피가 원래, 트로피가 한 개 온 재미 됐어. 아까 너 진이다, 진. 진.
저 발리하고 쟤네는 정인가 보네.
저희 완전 난잡한 나는데? 잠깐만, 발리 아무것도 안 했는데 2개 먹었어.
여기 상자 있다!
아, 에모 없어.
뭐지?
와, 잠깐만, 나 죽다.
뭐 여기 3개나 있는데?
과장님!
네.
제가요, 그거, 어떤, 관리하는 녀석을 잡고, 아직 당신, 과장님께 복구하려고 하는데,
네. 네.
거기에, 리코랑 진이 있거든요.
숨어있는 상자 5개를 보면, 아니 3개를 봐요.
그 진이 저한테 매직 핸들 궁극기 써가지고, 끌려가지고, 살아남았는데, 거기서 리코가 나오더라고요.
네. 가지마, 가지마. 아, 그거 한국 형, 저 준님 영상 그거 따라하는 거 아니죠? 가지마, 가지마.
여기서 왜 진이 왜 나오지?
진이요?
아, 준.
팬이니까요.
아. 저기 지금 양각 폈는데.
당신의 팬.
저기, 내 자네다, 내 자네야.
자, 죽습니다. 어머지리, 어머지리, 어머지리!
뭐, 어머니! 뭐, 전혀.
어머주리!
템이 질 깔겠습니다.
어부지리, 어부지리, 어부지리.
오케이, 이겼다. 질 잘 깔았다.
여기 어딘가에 숨어있을 거예요. 오, 힐구요. 힐구요. 빨리 힐구요.
저기 있어. 이게 왜 여기 있는데? 이게 왜 여기 있는데?
이거 다이너마이트하고 쟤네 팀인 거 같아.
아, 근데 왜 이거?
일단 뭐 대충 끌었어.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오, 바로!
죽일 수 있어, 이거 죽일 수 있어. 여기 스톤!
어, 뭐야? 쟤 죽이면 돼요!
아, 이겼어, 이겼네. 과장님, 그냥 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
아니야, 망을!
우와!
어디, 가자님! 복귀. 복귀. 복귀.
다시 복귀됐나요?
근데 복귀 됐습니다. 자, 바로 다음 판 가죠.
86인데요?
바로 가죠, 바로 가자고요.
아, 제가 상자점. 왜 자꾸 티켓이 될까요?
근데, 그러니까요. 이거 혹시 보석 확률 너무 적어진 거 아님? 이게
아니, 두 배 토건더, 두 배 토건더.
두유토큰 진짜 너무, 근데 두유토큰 진짜 안 나와.
오, 이거 솔직히 슈퍼셀.
보석은 좀 나오는데 그 두 배 조건 진짜 안 나와요.
거의 10%의 확률이야.
맞아, 거의 그냥 1% 확률.
그거 얻는 사람은 신이야, 신.
나 저번에 얻었는데.
가지마, 가지마.
아, 저번에 얻었는데.
장난치지 마.
아, 진짜예요.
장난 나랑 지금 하냐.
진짠데. <laughs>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자님 살았어요?
살았어요. 지네한테 끌려가서.
얘한테 끌려가서 살았다고요?
네.
<laughs> 진짜 안 끌려갔으면 죽었겠네요.
네.
저 5개 따위가 있거든요?
으아!
왜 실고 깔고 죽었었나?
<laughs>
그냥 깔지 말지. 안 가는 게 더 하지 않았을까요?
어, 살아있다!
어, 진짜 살아야 돼.
타라고. 박세호 베린베리. 박세호 베린.
네, 갑시다, 가자님.
저기!
가자님 몸빵!
가지마, 으아!
몸빵은 실패했다. 몸빵은 실패했다가. 완전!
아니, 나한테 왜 몸빵 시켜?
뛰어, 뛰.
아싸! 두 개 추가!
와.
<laughs> 역시 3레벨. 아니, 3렙이란다. 아, wow! Fantastic baby. 상자 까세요.
아, 가져, 가져. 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판 가죠. 가자님!
가장 제가 보기에는요, 한 5판 더 해야지 3.1까지 아닐까요?
네.
아이, 그건 좀 맞나?
근데 왜 생각해보니까 왜 님만 좋아 보이죠?
네. 예?
저에겐 안 좋아 보이고 하나도.
아니, 당신도 가자님도 트로피 올리면 좋은 거죠. 아닙니까?
그런가?
가자님 생각해보세요. 저도 오르면? 가자님도 올라요. 그러면 일석이조.
일석이조인데요.
그니까 아니, 얼마나 좋아. 아, 왜 죽어?
상자 까세요. 저는 동그리님을 위해 희생을 했답니다.
가자님, 제가 한 개 선물해줄게요.
아, 그냥 먹으세요.
괜찮아요. 어디 며칠 안 오는데.
대포 왜 생각해보니까 왜 저따구로 깔았을까?
그니까.
이제 먹어도 돼.
이거 저 데미지 받아? 가자님!
넵.
빨리 공 채우세요.
빨리 공채.
근데 가자님 왜 제시 가져왔어요?
한번 운빨로 한번 믿어보자고요.
응. 근데 제시는 로보연부에서 많이 나오는데. 저기요? 아니죠?
그러게요.
아, 다른 사람이었구나. 난 또, <laughs> 가자님이 <laughs> 폭파당한 줄.
뭐야, 저기 타라가 죽었는데?
블랙홀.
오!
아, 12개. 에바잖아.
저기! 헤이 저기! 헤이 저기! 헤이 저기 씨!
헤이, 저기 신 누구야?
오! 곡소리 탕고.
야, 9개짜리, 12개짜리 이름이 희한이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자님, 제가 태어나게 해줄게요. 임신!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뭐는 남자인데.
생각해 왜 아빠가 딸이 나와요.
<laughs> 그니까, 아주 13개 됐어.
희한한 생각해보니까.
써다운.
쭈! 대포 걸고 쭈쭈쭈. 무슨 말이 필요해.
뭐니요, 망할 같은 망할. 아이, 졌다, 이건.
2등이면 괜찮아요.
그래, 2등 선수하다.
콜트 다 15개야.
가자님! 그래, 나 새끼 에바지 않나?
에바 참지 꽁치.
꽁치. 자, 마다 한번 가자. 잠깐만.
트로피가 3090?
2.
내 생각인데요.
예.
한 1등 한 두 번 정도, 2등 두 번, 2등 두 번. 2등 두 번 어떤가? 네.
네, 2등 두 번 합시다.
오늘 이게
전부 다 할까요? 전부 다 할까요? 네.
제가 이거 헤드셋이 없어가지고 이게 소리가 좀 작아요.
뭐, 꼴찌 아니고요.
컴퓨터로 하셨어요?
아니, 이거 핸드폰으로 하잖아요.
네.
핸드폰에 이거 헤드셋 끼울 수 있는 거 있어요.
이거 이어폰 아니에요?
아니야, 헤드셋도 돼요. 바보신가? 그 바보 신바보도 아닌데.
여러분, 저를 잘만 하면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영상도 올릴 수 있어요. 나 안 올릴 것 같지만 이제 올릴 수 가능성이 있어.
뻥치지 마세요. 컴퓨터에 모비즌 없잖아요.
에? 알면 되죠. 이렇게 말해요. 저 차이는. 디스코드도 깔았어요. 여러분, 디스코드 뭔지 모를 수도 있지만 좀 디스코드 하면 내 가장님 몰라요.
맞아요, 저는 몰라요.
근데 디스코드 하면 카카오톡 전화할 수 있고 그런 거 있어요. 그냥 알아주세요. 그냥 알아주세요. 몰라도 돼요. 내 지혜 깔았네요. 이거 홍보 아니에요. 왠지 홍보 같지만 홍보가 아니지만 홍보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거기 동그리님이 하는 말은 다 이해가.
이해 가요? 이해 가긴 가요?
아니요?
안 가죠?
1도 없어요. 뭐야? 뭐야, 저기 스파이크 있죠?
아, 맞아. 잠깐만, 저기요. 아, 죽었다! 저기 여러분, 저기, 지유하는 사람이 자기 뒤통수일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근데 저는 궁극기 모았어요. 궁극기 모았어요. 그러니까
공공은 뭐예요?
뭐하긴요. 게임하죠. 이미 있거든요. 이미 수많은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보세요. 매한가스 써서요.
방금 채웠어요!
에?
방금 채웠는데.
아, 그래요? 과장님!
네.
자, 이제 1등 하면
지금 한 1등 하면 돼요.
1등만 하면 됩니다. 과장님!
네.
저 별로 좋죠?
네.
근데 과장님이 없었으면 저는 조금 망치 떨어질 것 같아요. 아우, 렉 걸렸어. 아, 지금 옆에 갈게요.
뭐야 저기. 아니 크로우.
아, 크로우 짜증난데.
아이 똥개 같은. 무슨 말이 필요해.
흉내 먹고 희생할까요?
와, 나 죽어!
죽으면 안 돼요! 아, 죽으면 어떡해!
나쁜 파이퍼.
해보고 줬어요? 이양 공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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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상자 상자.
아, 봤어.
Look at this.
이게 이 모습.
내가 바로 고기 방패다, 이놈들아.
이 영상 좋아? 오, 나 죽는 줄. 가지 마세요! 가면 안 돼요! 과장님.
여기 리코다! 리코다 죽이고 갈게!
과장님. 아무래도 리콘 죽여야지. 아닌가요?
진이 있어요.
압니다.
아니, 밑에 진이 있는데 어디다 쏘시는 거예요?
어이, 옷소용있어.
반향감각을 상실하니.
<laughs> 뭐야, 이런! 아, 진짜.
난 연계지롱.
이런 망할.
난 연계지롱.
과장님. 솔직히 복귀했습니다.
이건 연습이죠?
<laughs> 네, 연습이죠. <laughs> 한 번 더 하자. 아, 이러면 두 판 더 해야 돼.
아니, 1등 두 번 해야 돼요.
<laughs> 네.
1등 한 번, 2등 한 번.
네, 2등 한번 해야 돼.
밑에 이거 먹으러 가지롱. 아, 진짜 이 나쁜 놈들.
과장님, 이 판 마지막으로 가죠.
마지막으로 가면 못 채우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솔로 하면 돌려줄 거예요. 자, 이 판 끝나고 막판은 솔로입니다. 솔로 한번 보여줘야죠. 솔로 한번 써주면, 왜?
그럼 제가 못하잖아요. 그럼 제가 못 보잖아요. 그럼 제가 못.
과장님! 아니, 과장님!
무슨 날이 기대. 네.
과장님은 할 거 다 했어요.
무슨 날이 와, 팽으로 레온이 죽였어요!
과장님!
네.
죽으면 안 됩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죽는 거 아니죠? 힐도 살 것 같다. 아유, 힐도 살 것 같네. 힐도 못 갔어. 힐도 잘 못 가요. 어? 가자님, 왜 힐을 거기 갔어요? 여기서 템 쳐보.
뭐, 상자가 있네?
저기 왜 살인자가 있냐?
응. 동그리님, 죽어요.
영상, 영상, 영상.
동그라!
네?
뭐 흘리고 있어? 야, 가자, 너. 배 언제 얻었어?
방금 얻었어요. 아.
배 언제 얻었어, 너? 너 이제 영웅 몇 개야?
방금 얻은 한 개. 자, 이러므로 제 영상은 끝입니다. 모두 바이.